북한 주민들의 자유와 인권을 위해 기도하는 통일광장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국내 신학교 가운데 성윤리 교육을 시행하는 학교가 6곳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교회 회개와 각성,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가족 뮤지컬 마법에 걸린 일곱 난장이가 가정의 달을 앞두고 다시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4월 24일부터 30일까지는 북한 사역단체들이 특별 기도운동을 펼치는 북한 자유주간입니다. 우리나라에선 에스더 기도운동, 전국 통일광장 기도회 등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에서 북한 동포의 자유를 외치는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홍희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퇴근길로 분주한 서울역 광장이 북한 동포의 자유를 외치는 기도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통일광장 기도회에 참여한 미국 자유북한연합 수잔 솔티 대표는 이사야 61장의 말씀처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높임을 선포해 악의 세력을 물리치자고 호소했습니다.
We cry out to God to set the captives free because we know that this battle for North Korea's freedom ultimately is a spiritual battle against the evil that has gripped North Korea since Kim Il-sung established power in that land.
에스더 기도운동 이용희 대표도 기도에 동참했습니다. 이 대표는 친구, 가족, 형제인 북한 동포를 대신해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촛불과 외침 그리고 금식과 기도가 이 땅을 가득 채울 때 통일의 대로는 활짝 열려 북한 동포들이 해방되고 자유케 될 것입니다.
기도회는 중국 정부의 탈북민 강제 북송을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에서 중국 정부는 탈북민 강제 북송을 그만두고 국제사회 앞에 사죄하라고 지적했습니다.
탈북 동포 강제 북송을 즉각 중단하고 난민으로 인정하고 안전한 곳으로 이송하고 보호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강제 북송이 중단될 때까지, 통일이 올 때까지 모두 마음과 힘을 모아 주십시오.
북한 자유주간은 이날 기도회를 시작으로 유엔 인권 서울사무소 방문, 대북 전단 살포, 북한 구원 철야 기도회 등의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굿티비 뉴스 홍우연입니다.
종교인 성범죄가 해마다 늘고 있는데요. 목회자를 양성하는 신학교에서부터 올바른 성윤리 교육이 시급하단 목소리가 높습니다. 실제로 제대로 된 교육과정을 갖춘 신학교는 6곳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6일 교회개혁실천연대가 발표한 실태조사에 따르면 전국 17개 신학교 중 성윤리 관련 수업을 정규 강좌로 개설한 곳은 장신대, 감신대, 대구신대뿐이었습니다. 대구신대, 칼빈신대, 한영신대 등은 성 관련 피해 사례가 발생하지 않아 성윤리 상담기관을 설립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답변했습니다. 영남신대 김승호 교수는 많은 목회자들이 성적 유혹을 예방할 수 있는 훈련과 교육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며 성윤리와 목회윤리를 다루는 과목을 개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교수는 이어 목회자의 성적 탈선을 예방한다는 소극적 차원의 교육을 벗어나 다양한 성 관련 이슈에 대해 보다 전문적인 이해를 가질 수 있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홍희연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 홍우연입니다. 북한 제7차 노동당 당대회가 내달 6일 평양에서 열립니다. 이번 당대회는 김정은 체제 출범 이후 열리는 첫 대회로 1980년 제6차 대회 이후 36년 만입니다. 김정은 집권 5년차를 맞아 열리는 이번 행사는 본격적인 김정은 시대를 선포하고 체제 결속을 다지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범인의 목소리가 유일한 단서인 신원 미상의 사건 해결을 위해 수천 명의 음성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음성 데이터베이스를 통한 수사 기법이 발음과 억양, 어휘 등을 신속히 분석해 범인의 신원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번 연구는 올해 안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승객이 택시에 두고 내린 휴대전화를 사들여 외국으로 밀반출한 김모 씨 등 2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1월부터 대구, 부산 등지에서 3,500만 원 상당의 휴대전화 43대를 택시기사로부터 사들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휴대전화는 중국 등지에 팔아넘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강사로 나서 지식을 공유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이 있어 눈길을 끕니다. 서울시가 내달 2일 개강하는 이모작 열린학교에는 어르신들을 위한 SNS 학교, 청년층을 위한 고사성어 강좌 등 총 9개 강의가 개설됐습니다. 수강 신청은 내달 6일까지 도심권 50플러스 센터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세대가 이용할 수 있는 여의도 복지관이 내달 2일 문을 엽니다. 1층에는 어린이집, 2층에는 어르신 복지센터가 들어서며 중장년층을 위한 센터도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조길형 영등포구청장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복지관이 세대 간 소통의 창구로 활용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홍우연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 있는 한국 사회와 한국교회. 이러한 위기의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야 할 텐데요. 이에 한국교회 목회자와 선교사, 평신도 리더들이 모여 부흥을 열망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정원희 기자입니다.
기독교 선교횃불재단이 지경을 넓히라는 주제로 2016 횃불연합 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성회에서 강사로 참여한 로렌 커닝햄 목사는 한국교회가 다가올 영적 대각성의 때를 위해 기도로 하나 될 것을 강조했습니다. 커닝햄 목사는 지금이 영적 대각성을 위한 거대한 파도가 일고 있는 시기라며 우리가 겸손한 자세를 갖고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이 땅에 부흥을 일으키시리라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The Holy Spirit is energizing that wave, but He's wanting us to have faith. Let's pray in great faith to a great God.
커닝햄 목사는 모든 영적 대각성 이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마련이라며 이 땅의 가장 큰 어려움인 한반도의 분열 역시 하나님께서 일하셔야만 가능한 일인 만큼 영적 대각성을 이뤘을 때 모두 극복하고 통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피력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가정 안의 하나됨과 교회 안의 하나됨, 그리고 교회들 간 하나된 연합을 이뤄갈 것을 당부하고 축복을 명하시길 갈망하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점검하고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는 일이 우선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이제 곧 하나님의 위대한 영적 대각성을 통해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라며 이를 위해 세상 곳곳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도록 비전을 품고 영적인 눈을 뜨고 나아가자고 강조했습니다.
God shakes us so that we'll look out to the whitened harvest fields. We forget about the people outside.
한편 이틀간 열린 이번 성회에서는 로렌 커닝햄 목사 외에도 김상복 목사, 김평육 선교사가 강사로 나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정원입니다.
그림 형제의 세계 명작 백설공주를 재구성해 지난해 5월 초연된 가족 뮤지컬 마법에 걸린 일곱 난쟁이가 다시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이번 공연은 일곱 난쟁이가 원래는 7인의 기사였단 설정으로 새롭게 재탄생했습니다. 백설공주와 왕자가 주인공이란 기존의 고정관념을 깬 이번 공연에선 일곱 난쟁이가 실질적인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난쟁이들은 비록 마법에 걸린 불행한 운명 속에 살고 있지만 특유의 근면함과 적극적인 노력으로 이를 극복해 나간다는 줄거리입니다. 서울시 뮤지컬단은 항상 주변에 대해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고 삶에 있어 진정 소중한 것이 사랑이란 것을 깨닫게 해주는 일곱 난쟁이들에게서 작은 교훈을 주고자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름다운 백설공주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잔잔하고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가족 뮤지컬 마법에 걸린 일곱 난쟁이는 가족 패키지로 예매하면 40% 할인된 가격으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를 김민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10월 총회를 앞두고 감독회장 선거 준비에 본격 돌입했습니다. 최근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한 감리교는 6월 중으로 선거인 명부 작성을 마치고 9월 초 후보자 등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독회장 선거는 9월 27일에 열립니다. 한국독립교회 선교단체연합회 카이캄이 최근 불거진 정관 취소 논란에 대해 해명에 나섰습니다. 카이캄은 조건부 인가 직권을 취소하겠다는 서울시의 통보와 관련해 기존 정관은 여전히 유효하다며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미비된 부분을 조속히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수 윤항기 목사가 데뷔 55주년을 기념해 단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오는 30일 그랜드 힐튼 호텔에서 열리는 공연에서 윤 목사는 자신의 노래 인생을 전부 담아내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원이 개원 40주년을 맞아 26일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최윤태 원장은 평신도 지도자 양성과 목회자 교육 등에 힘쓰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난 1976년 개원한 총회교육원은 고 안병무 박사가 초대 원장을 지냈으며 민중신학의 산실 역할을 해왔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뉴스미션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